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드 와인의 다섯 가지 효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레드 와인의 항산화 성분은 새로운 지방 세포 형성을 방해하는 특정 유전자를 활성화하는 능력이 있어 다이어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와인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태양의 자외선으로 인한 부작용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줍니다. 와인에 함유된 비타민과 미네랄은 세포 조기 노화로 인해 장기가 악화하는 것을 보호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나쁜 콜레스테롤, 고혈압과 관련된 심혈관계 질환에 걸릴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피곤할 때 와인을 마시면 에너지가 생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와인의 영양분은 세포 활동을 향상해주며 또 정신적, 신체적인 활력을 줍니다. 지금까지 와인의 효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